네, 건강은 건강할 때 지키라는 말이 있죠. 너무 평범한 말인데요. 약으로 이제 병 난 다음에 약으로 치료하는 것보다 잘 먹고 또 규칙적인 운동하는 것이 훨씬 현명할 줄 압니다. 네, 오늘도 또 배윤자 선생님 모시고 보신 음식 또 만들어 보죠. 네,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네. 요즘에 계속해서 이제 보신 음식 만들어 봤는데요.
글쎄요.
도가니탕, 삼계탕, 오늘은 또 뭐죠?
네, 오늘은 추어탕이 되겠네요.
추어탕이요. 네. 재료 알아보겠습니다.
미꾸라지 이백 그램, 양지머리 백 그램, 숙주나물 오십 그램, 고사리 팔십 그램, 우거지 팔십 그램, 풋고추 두 개 하고요. 붉은 고추 두 개, 생강즙 작은술 하나, 산초가루 삼분의 이 작은술, 다진 마늘 작은술 하나, 고추장 작은술 반, 된장 작은술 반 준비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외에도 이제 양념으로 청장 작은술 반, 소금 작은술 반, 후춧가루 작은술 하나 준비하시면 됩니다.
네, 지금 여기 아주 예쁘게 생긴 <laughs> 미꾸라지가 있는데요. 네. 추어탕, 미꾸라지탕이죠. 네?
네, 일명 미꾸라지를 이제 한자어로 추어라 그러죠.
네. 네.
그래서 이 미꾸라지는 이제 그 보신이 된다고 해서 특히라도 이제 남자분들 좋아하시거든요. 그래서 이 미꾸라지를 어, 우선 사셔다가 요거를 그냥 하시면은 미끈거리기 때문에 여기다 소금을 조금 넣어줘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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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사갖고 왔을 때 막 움직이죠.
움직이죠, 이제. 그러니까 대바구니 같은 데다가 소금 조금 넣으시고 거기다 이제 뚜껑 같은 걸 닫아두시면은 자기끼리 이걸 막 비비면서 그러는 동안에 여기에 묻어있는 이제 해감이라든가 이런 미끈미끈한 게 다 없어지죠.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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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래서 물에다 이제 한두 번 헹구시면 좋고요.
네. 네.
또 이 미꾸라지는 이제 그 담궈 놓으실 적에 소금 뿌려가지고 한 십 분, 십오 분 정도 둬야지 이제 이게 죽게 돼요.
소금 뿌려서 한 어느 정도 놔야 될까요? 아, 예. 금방, 네.
그 외에도 이제 물에다가 담그실 때는 마른 붉은 고추 같은 걸 조금 담가 놓으시면은 여기 이제 해감 같은 걸 토해낸다 그러죠.
네. 네.
그런 방법도 이제 있습니다.
네.
그래서 미꾸라지를 이제 깨끗이 씻어서 준비하시면 되고요.
네. 네.
자, 그 외에도 이제 그 미꾸라지만으로 이제 감칠맛이 없을 것 같으면은 이런 쇠고기 양지육 같은 거를 또 조금만 준비하시면 좋고요.
네.
그 다음에 이제 여러 가지 이제 나물이 들어가겠는데요.
네.
숙주나물하고 여기 저 보시다시피 이제 붉은 고추, 청고추, 고사리, 양념으로 이제 생강, 비린냄새 나지 말라고 통마늘, 우거지 이제 준비하시면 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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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처음에
그래서 이제 우선 그 미꾸라지를 제일 먼저 삶아서 이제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요.
네.
걸러내시는 방법도 있고 또 그전에는 미꾸라지하고 이제 두부하고 같이 넣으면은 미꾸라지가 두부 속으로 막혀 들어가죠.
네.
그래서 이제 그 만들어 주시는 방법도 있고 그래요.
네. 오늘은 이게 무슨
네, 오늘은 이제 이걸 체에다 좀 걸러보겠어요. 그냥 두면 만 해도 좀 보기가 징그러운 것 같으니까 요 미꾸라지를 이제 그 물에다가 조금만 넣고 삶아보도록 하죠.
네. 네. 네.
미꾸라지 적당한 이제 물을 준비하신 다음에 여기다 집어넣으시고요.
네.
그 다음에는 여기다 이제 그 뚜껑 닫아서 삶아보도록 하는데요. 어, 여기다 이제 누린 냄새 나지 않도록 생강을 조금 얇게 몇 쪽 절여보도록 하겠어요.
네. 네.
그래서 요거를 이제 넣고 삶아주시면 되죠. 생강도 넣어주고요.
네.
그 다음에 이제 이런 통마늘 같은 것도 그냥 넣으셔도 되고 좀 큼직하게 썰어서 한두 점 넣으셔도 됩니다.
네.
이렇게 해서 이걸 같이 넣어보도록 하죠.
네. 물이 끓을 때.
네, 물이 끓을 때 넣으셔도 좋고 또 안 끓으면 그냥 처음부터 넣어서 삶으셔도 괜찮아요.
네. 아, 네.
아, 저거 이제 삶아질 동안에 여기 이제 야채로서 이제 고사리 같은 거, 나물, 또 고기를 준비하셔도 좋고요. 그래서 요거를 잘 추려가지고 먹기 좋은 크기로만 이제 썰어 놓으시면 되겠어요.
네. 네.
근데 고사리는 조금 이제 딱딱한 부분이 있으니까 그런 건 조금 잘라내시고 이렇게 해서 한 이, 삼 센티미터 정도 길이로만 이렇게 잘라서 준비해보죠. 또 고사리, 다음에 숙주나물은 그냥 깨끗하게 씻어서만 이제 준비하시면 되겠고요.
네. 네.
그 다음에 우거지는 이제 끓는 물에다가 조금 삶아 데쳐가지고 요것도 이제 먹기 좋게 한 이 센티미터 길이나 뭐 일 센티미터나 송송 조금 이제 섬유질이 있으니까요.
네.
이렇게 송송 썰어서 우거지도 좀 준비하시고요. 우거지.
네.
어, 그 다음에는 여기 그 청고추, 홍고추가 있어요. 이런 걸 좀 집어넣으시면은 얼큰해서 이제 맛이 있으니까 이런 것도 조금 준비하신 다음에 같이 썰어서 이제 물을 조금 준비하셨다가 씨를 빼주고 하시면은 더 좋죠.
네. 네.
조금 많으니까 당겨볼까요?
네.
그래서 씨를 빼주기 위해서 물에 잠시만 이제 담가두셨다가 쓰시면 되죠. 그 다음에는 이제 여기 준비된 고기 종류, 양지육 또는 업신육. 또 시간이 없을 때는 그냥 연한 고기 아무 살코기나 준비하셔도 돼요. 그래서 쇠고기도 좀 이렇게 결을 꺾어가지고 썰어보죠.
네. 네. 뭐 자기 좋아하는 야채는 뭐 아무거나 넣어도 좋겠죠? 네.
네, 그 외에도 뭐 고사리 대신에 이제 토란대 같은 것도 있으시면은 그런 거 준비하셔도 좋아요.
네. 네.
또 어떤 분들은 이제 그 미꾸라지하고 고기하고 같이 넣으면은 그 자기 제맛이 안 난다고 해서 고기를 안 넣고 하시는 분들도 또 계세요.
네. 네.
그러니까 그런 거는 뭐, 어, 응용해서 하시면 되죠.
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미꾸라지를 준비해봤는데 이건 아직 안 끓여진 것 같아요.
네. 네.
그래서 제가 미리 삶아놓은 게 있거든요.
네.
그래서 요거를 조금 준비해서 보죠.
네. 아유, 아주 국물이 뽀얀데요.
네.
네.
이렇게 이제 오래 삶아주면은 이런 상태로 이제 미꾸라지가 준비가 돼요.
네. 네.
그러면은 이런 채나 조리 같은 데다가 조금 내려주시기만 하면 돼요. 이제
네.
나무 주걱 이용해가지고
한 어느 정도로 삶아야 될까요?
어, 미꾸라지도 이제 이게 그 뼈를 치료돼야지 되기 때문에요.
네. 네.
요거를 이제 한 이삼십 분 요것도 한 반도 삶아줘야 되겠죠. 물론 양에 따라서 조금씩 다릅니다만은 이렇게 해서 미꾸라지를 이렇게 으깨 보시도록 하세요.
네. 네. 네.
그리고 식으면은 잘 안 으깨지니까 뜨거울 때 이렇게 해서 줄에다 내려서 하면은 미꾸라지 살은 이제 요 밑으로 내려가고 그다음에 뼈만 이제 위에 남게 되죠.
네. 네.
이런 과정이 이제 번거로우신 분들은 아예 삶아가지고 믹서에다 드르륵 갈아주시는 분도 있어요.
네.
그렇게 갈아가지고는 조금 가는 체에다가 이제 걸러주면은 뼈만 또 위에 남으니까 또 쉽게 하실 수 있는 방법도 되죠.
네.
이렇게 해서 살이 잘 안 빠지잖아요. 그럴 경우에는 이걸 다시 여기다 이렇게 담아가지고 전체적인 물에다 이렇게 풀어주시면 더 빨리 걸러지죠.
네. 네. 네.
아유, 이게 너무 많이 끓고 있네요.
네.
그래서 요거를 다시 이제 끓일, 끓일 수 있는 그런 그릇에다가 준비하셔서 이렇게 걸러가지고 하셔도 돼요.
네.
보시다시피 이게 빠른 시간에 내려지지가 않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이제 미꾸라지를 사는 거 샀었을 때 소금을 뿌려서 한 십 분 놔뒀다가 십 분 후에 찬물에 다 씻어서 펄펄 끓는 물이든지 그냥 찬물이든지 넣어서 충분히 끓일 때 생강하고 마늘 넣고 네, 같이 끓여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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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외에도 또 뭐 청주 같은 술을 조금 넣으셔도 괜찮아요.
네, 계속 걸르면서 지금 다 익은 다음에
네, 이렇게 해서 이제 다 해서 푹 익혀주셔야죠. 이걸 충분히 걸러내려면은 여기 그 뼈만 남아야지 살이 남으면 안 되잖아요.
네. 아, 그렇죠.
그래서 이제 완전하게 잘 걸러가지고 이제 준비하시면 되겠어요.
네. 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걸러진 것을 준비된 남비가 있으면은 그 남비에다 한번 담아보도록 하죠.
네. 네. 여러 번 걸러야 되겠네요. 체에다.
예, 조금 이제 잘 걸러주시면은 좋아요.
네. 뼈만 남도록 살을 다 걸러서 안 될 때는 또 이제 물에다가 넣어서 또.
네, 뼈만, 네. 예, 물에 한번 넣어서 헹궈가지고 하시고. 그래서 한번에도 하다 보면 여기 조금 이제 그 살코기가 남으니까 아깝다고 생각해서 이제 믹서에다 돌리는 방법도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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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근데 그렇게 해주시면 한번에도 조금은 깔끄러운 맛이 나긴 나죠.
네.
이렇게 해서 이제 충분히 걸러진 국물을 가지고 끓여보도록 하죠.
네. 네.
이 국물이 작을 때는 여기다 물을 조금 더 넣으시면 돼요.
네. 여기, 여기다 이렇게 해볼까요?
네, 그렇게 해도 되죠.
네.
남은 물에다가.
아깝게.
네.
도시는 음식인데.
<laughs>
네. 네. 더 해도 돼요?
조금만 더 하세요. 냄비가 크니까.
네.
됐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그 아주 깨끗하게 잘 걸러내시도록 하세요.
네. 뼈만 남겨서.
네.
댁에서는 이제 시간 더 여유를 가지시고 충분히 네, 걸러내시기 바랍니다.
네네. 더 많이 걸러내시면 좋죠.
네. 네. 지금 이제 이거를 앉혀보겠습니다. 네. 네.
네, 이렇게 해서 이제 국물이 안 쳐지면은요, 간을 미리 해주는 게 조금 좋거든요.
네. 아, 예.
얼큰하게 해주기 위해서.
네.
여기 들어갈 수 있는 간은 이제 식성에 따라서 물론 조금씩 다른데요.
네.
고추장 약간을 쓰시고요. 그 다음에 조금 칼칼한 맛을 내주시려면은 고추장만 쓰는 것보다는 고춧가루도 조금 넣으시는 게 좋아요.
네.
그래서 고춧가루 넣어주고, 그 다음에 진, 아, 요거는 이제 일본 된장인데요.
네. 네.
요거는 냄새를 제거시켜주는 역할을 해요.
아, 예.
조금만 넣어주면은.
네.
요 된장도 조금만 풀어보도록 하죠.
네.
요것만 가지면은 또 간이 잘 안 될 수도 있으니까 나머지 간을 이제 뭘로 해주시냐면은 청장이라든가 아니면은 소금으로 식성에 따라서 저는 조금씩 이제 혼합해서 써보도록 할까요?
네. 아, 네. 네.
청장 약간만 넣어주시고요.
네.
그 다음에 소금도 또 조금만 넣어주시고요.
네.
이렇게 해서 전체적인 간이 이제 어지간히 요건 맞겠다 생각이 되면은 아까 제가 전부 썰어 놓은 재료들이 있지요.
네.
그걸 그대로 앉혀주기만 하면 돼요.
네. 네.
그래서 아까 여기 제가 쇠고기 조금 맞죠? 그래서 쇠고기 썰어 놓은 거.
네.
그 다음에 요거는 특별히 간을 하실 필요가 없어요. 그냥 국물에 다 간이 돼 있으니까 숙주나물도 조금 앉혀주시고, 그 다음에 우거지도 좀 앉혀주시고요.
네. 아, 네. 네.
그 다음에 나머지 고사리.
고사리. 네. 아까 고추 썰어놨던 거 물에서 씨 빼고 이렇게 건졌습니다.
네. 네, 요것도 이제 처음부터 앉혀주셔도 되고, 이걸 한 소끔 끓고 난 다음에 앉혀도 또 괜찮아요.
네. 아, 그럴까요?
이제 이왕 여기 넣어보죠.
네. 네.
이렇게 해서 이제 그 푹 끓여서 드시면 되는 건데요.
네, 또 이게 추어탕 먹게 되면요, 이게 또 묘한 그 향내가 나는 그 양념 있죠?
네네. 예, 원래가 요거는 이제 그 미꾸라지 자체가 비린 냄새가 많이 나니까 그 냄새를 어떻게 하면 조금 제거시켜 줄까 싶어서 이제 넣은 거거든요.
네. 네.
그 후추 비슷한 건데 후추보다는 조, 조금 다른 향이 나죠.
네.
이제 요게 원형이에요, 산초.
네. 네.
이제 요거를 이제 분말기라든가 또 뭐 믹서에다 잘 갈아가지고 여기 껍질이 있으니까 한번 체에다 이렇게 쳐내려요.
네.
그럼 요런 가루가 되거든요.
네.
그래서 요거는 이제 끓일 때 조금 넣어주셔도 되고, 또 식성에 따라서 다 이제 끓여가지고 그릇에 담아 놓은 다음에 후추처럼 이제 조금 쳐서 잡수셔도 돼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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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이제 이렇게 준비해봤습니다.
놓고 한번 담아볼까요, 이제?
네, 막 팔팔 끓고 있는데요.
네. 아유, 네.
네, 이렇게 보시고 이제 훗간은 나중에 한번 드셔보신 다음에 조금 이제 맛이 덜 됐다 싶으면 소금으로만 조금 간을 하시면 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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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충분히 지금 잘 안 끓었는데, 이제 댁에서는 충분한 시간을 가지고, 네.
네, 조금 많이 끓여주시면 좋죠. 지방에 따라서는 뭐 여기다가 또 뭐 들깨 같은 걸 갈아 넣고도 해요.
아, 네.
그러니까 이제 음식은 뭐 어느 집이나 또 조금씩 다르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응용하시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죠.
그렇죠. 네. 기본적인 것을 아시면 이제 좋아하시는 그 야채도 바꿔서 넣으실 수 있고.
네. 네, 미꾸라지도 이제 통째로 또 넣어서 또 만들어 주실 수도 있고요.
네. 네. 네.
그래서 이제 조금 담아가지고
네.
여기다 이제 그 원하시면 산초가루를 조금만 후추를 치듯이 너무 많은 양 치시면 또 이 냄새 때문에 또 미꾸라지 맛이 또 제대로 안 나잖아요.
네. 아. 네. 또 싫어하시는 분.
그러니까 조금만 이제 쳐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네. 오늘도 추어탕 또 맛있게 한번 또 만들어 봤습니다.